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하고도 본질적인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인생의 한 계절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앞둔 시점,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묻곤 하죠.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라고 말입니다. 누군가는 안정된 직장을, 누군가는 맛있는 음식이나 휴식을 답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질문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딱 십 년뿐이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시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것은 육체적인 만족이나 물질적인 성공 그 너머에 있습니다. 우리 영혼 깊은 곳에는 지워지지 않는 거대한 갈망이 하나 자리 잡고 있죠. 그것은 바로 연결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자기를 바라봐줄 누군가를 간절히 찾듯 우리 모두는 평생 동안 나를 찾아내줄 누군가를 찾아 헤매는 존재들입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각자에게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위로가 된다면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평강의 복을 더하시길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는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기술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외로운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만 보더라도 과거의 따뜻한 정, 정, 이 넘치던 골목 문화는 사라지고 이제는 차가운 아파트벽 사이에서 혼밥과 고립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완벽한 공동체로 존재하시듯 그분의 형상을 닮은 우리 역시 본질적으로 공동체적인 존재로 지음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보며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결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결코 혼자서는 온전해질 수 없도록 설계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고 나의 아픔을 들여다봐 줄 때 비로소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산업화 이전의 우리 조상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쉰 명, 백 명이 모여 사는 작은 마을에서 함께 농사를 짓고 음식을 나누며 아이들을 함께 키웠습니다. 누군가 아프면 온 동네가 함께 걱정하던 그 시절, 우리는 서로를 불편하게 만드는 존재들이었지만 동시에 서로를 살게 만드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높은 담장을 쌓고 번호키를 잠그며 택배와 배달 앱으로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이웃에게 달걀 하나를 빌리는 일조차 이제는 실례이자 간섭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 노력하지만 그 대가로 지독한 소외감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필요는 연결을 낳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진짜 관계가 시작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서로의 삶에 기꺼이 방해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토록 갈망하는 관계를 파괴하려는 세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들과의 영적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사탄은 여러분이 고립되기를 원합니다. 공동체가 깨어지고 가정이 분열되며 친구 사이에 오해가 쌓이는 배후에는 관계의 기쁨을 도둑질하려는 악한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아프게 한 그 사람이 진짜 원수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상처 입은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이 나의 영혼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워주길 기대합니다. 배우자가 혹은 단짝 친구가 나의 모든 갈망을 해소해 주길 바라죠. 하지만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을 주는 관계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실망시킬 때 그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인간이라서 그렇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결핍을 하나님으로 채울 때 비로소 우리는 깨어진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됩니다. 관계의 회복을 위해 우리가 반드시 익혀야 할 세 가지 마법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첫째, 미안합니다. 둘째, 나를 용서해 주겠습니까? 셋째, 내가 어떻게 하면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이 단순한 말들이 우리의 자존심 때문에 얼마나 내뱉기 힘든 것인지 우리는 잘 압니다.
하지만 갈등의 강을 건너 사과와 용서에 이른 관계만이 진짜 단단한 공동체가 됩니다. 갈등이 없는 것이 좋은 관계가 아니라 갈등을 함께 통과해내는 것이 거룩한 관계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분열시키고 냉소적으로 만들지만 우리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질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혼자서 무거운 짐을 지고 헐떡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곁에 있는 형제 자매의 손을 잡으십시오. 우리가 함께 울고 함께 웃을 때 하늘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이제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고독의 감옥에서 건져내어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했던 교만함을 회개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해야 한다면 오늘 그 마음을 주시고, 사과해야 한다면 오늘 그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를 단순히 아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 목숨을 걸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영적 가족으로 묶어 주시옵소서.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의 가정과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발을 딛는 곳마다 화해의 꽃이 피어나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증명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여기 함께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